실제 주방을 하고 냉장고 좀 튀어나오겠죠? 후드하고 싱크볼을 정가운데 받고, 아니요, 여기야 여기 테이블을 놔서 여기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주방 공간도 훨씬 만듭니다. 그래서 공동톱밥 만드는 게 이 집은
이현욱님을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오랜만에 하네요. 도면 리뷰 시간입니다. 요 우루과이 평면도 좋은 집입니다. 이거 영상 이 조회수가 높더라고요. 그래서 평면도 좋은 집 14평 도면 리뷰하겠습니다. 우루과이의 남미의 일반적인 형태죠. 일반적으로 길고 앞뒤로 긴 게 아니라 옆으로 길죠. 그래서 양쪽에 침실이 있고 여기에 LDK가 있는 구조죠. 그래서 양쪽으로 시각이 뻥 뚫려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평면도도 좋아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한국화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한쪽엔 다락이고 한쪽엔 다락이 없습니다. 뭐 양쪽에 다락을 놔도 되겠죠. 이 집의 특징이 뭐냐면 합판에 <laughs> 괜찮다. 요거를 괜찮습니다. 요 라인에 로스 없게 집을 지은 겁니다. 그래서 요 라인에 합판 라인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창을 내도 되는데 뭐 그건 선택의 문제니까. 근데 디자인상 이제 심플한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여기다가 창을 내면 뭔가 디자인이 점점 복잡해지는 거죠. 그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곳에 있고 굳이 방에는 남향창을 내도 되죠. 내도 되는데 굳이 필요 없다. 디자인에 어떻게 보면 심플하게 디자인 심플로 가겠다. 뭐 이런 디자인 컨셉입니다. 경사졌어요. 경사죠. 항상 경사가신다. 경사면을 그냥 활용해라. 어떻게 보면 말뚝을 박지 말자. 아니, 말뚝을 박자. 죄송합니다. 자꾸 말이 헛나가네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디자인이 이제 뭐 모양이 이제 360도 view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심플한 우유각이고 앞뒤로만 되어 있고 옆으로 창을 낸 거죠. 옆으로 창을 내도 되니 굳이 여기다 또 창을 낼 필요는 없다. 굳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남쪽에서 봤을 때 되게 심플한 디자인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그 디자인이. 혹시 아니 방에서 마당을 보면 어떨까요? 뭐 그래도 됩니다. 근데 어쨌든 이 건축가는 뭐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경사면을 그냥 살리자. 경사면을 살리자. 토목공사를 하지 말자는 겁니다. 토목공사를 하지 말고, 그러면 집을 어떻게 돼요? 말뚝을 박자. 말뚝을 박고 그냥 건물을 띄우자. 띄워서 여기에 바람이 불게 하는 거죠. 물도 흐르고. 근데 이거를 이제 토목공사를 하죠. 토목공사를 해서 흙을 채우고 여기다가 매트를 치고, 어쩌면 이 토목공사비를 굳이 왜 하냐는 거죠. 왜? 집 짓는 거에 우리가 최대한 투자를 하자는 겁니다. 그 디자인이고, 이제 평면도 볼게요. 평면도 보시면 기본적으로 14평입니다. 14평이면 방 하나에 거실 주방 괜찮습니다. 근데 이 집 같은 경우는 14평에 방 2개 LDK를 놓는 거죠. 그래서 방 사이즈는 이쪽에 큰 방이 있어요. 큰 안방이 하는 거죠. 3400에 3.8입니다. 3.8이니까 꽤 큰 침실, 방입니다. 제일 큰 방이죠. 그래서 안방의 개념이 되는 거죠. 안방을 놓고 그 다음에 양쪽에 방이 있는 거죠. 여기는 작은 방, 작은 방이 있고 정 가운데를 view가 양쪽으로 좋아. 남쪽도 좋고 북쪽도 view가 좋을 수 있어요. 북쪽도 view가 좋다. 그러니 요 view를 살리는 이제 설계인 거죠. 그래서 기왕이면 앞뒤에 이제 view를 살리자는 거죠. 그래서 한쪽만 해도 되는데 어쨌든 디자인은 어쨌든 북쪽 view와 남쪽 view를 이렇게 똑같은 라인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한 겁니다. 근데 이 집은 이제 우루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현관이 없어요. 우리는 어쨌든 현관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신발 문화이기 때문에 현관이 있어야 된다. 그렇다면 여기에 방이 있잖아요. 여기 방이 있으니까 여기에 화장실 있죠. 여기 화장실 있으니까 여기에 현관을 하든 남쪽으로 현관을 만들지 말자. 이런 주의입니다. 그래서 근데 뭐 땅이 뒤로는 들어갈 수가 없어. 앞에만 있어. 그러면 여기에 방창이 있고 여기에 방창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여기다가 현관을 달아매는 방법을 찾는 거죠. 이렇게 현관을 달아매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로 들어갈 수도 있죠. 여기로 들어가고 신발장을 놓고 여기에 이제 문을 달 수 있죠. 문을 달아서 들어오면 여기가 LDK인데 최대한 남쪽에 이 view를 가리지 말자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 현관을 문을 달지 말자는 거죠. 아니면 요거는 북쪽에 놔도 상관은 없습니다. 상관없죠. 그래서 요 방 사이즈는 2.2에 2.8이죠. 2.8이 있고 여기는 화장실을 크게 놔도 됩니다. 크게 놔도 돼서 1600에 2.8이면 2400은 일반적인 화장실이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끊어서 여기는 샤워부스를 하고 여기는 변기를 넣고 문을 달아도 되죠. 문을 달고 그다음에 바깥에는 럭셔리 이렇게 세면대를 놓고 여기 뭐 세탁기를 놔도 됩니다. 그런 디자인을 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방이 하나 있는 거죠. 방문 사이즈는 방문을 이렇게 열고 이렇게 열고 침실, 여기는 안방이 되는 거죠. 안방에 화장실이 필요하다 그러면 화장실을 만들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만큼 화려해서 여기다 화장실 만들어도 되는데 14평이잖아요. 14평이니까 좀 작습니다. 작으니까 화장실 하나. 근데 화장실 하나가 동시에 두 명이 쓸 수 있는 화장실 정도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침실은 이렇게 하나, 안방은 크게, 뭐 작을 필요는 없죠. 현관은 요로 들어가서 여기다가 현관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이 유리창면을 가리지 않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방하고 이만큼 반반 걸치게 해도 됩니다. 일반적으로 외국의 이제 매스 평면도가 괜찮으면 여기다가 현관을 그냥 붙이는 방법을 하시면 되게 일은 쉬워집니다. 쉬워지는 거죠. 이 공간은 뭘로 채울 거냐, 뭘로 채울 거냐. 그러면 뭐 안방문은 여기 있겠죠? 안방문은 여기 있죠? 그럼 이 벽면이 좀 필요합니다. 여기 양쪽으로 유리창을 다 했기 때문에 여기밖에 주방을 놓을 데가 없어요. 여기밖에 주방을 놓을 데가 없죠? 그러면 여기에 주방 가구를 놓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앞에 11자 주방을 우린 놓자. 11자 주방을 놓고 여기다가 식탁을 6인용 뭐 이런 걸 큰 걸 놓는 거죠. 그래서 14평이니까 주방하고 거실을 놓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럭셔리한 주방을 만들자. 주방을 만들자 그러면 일로 들어오는 거죠. 일로 들어오니까 여기가 냉장고 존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후드가 되고 여기가 싱크볼이 있으면 되겠죠. 아니면 여기다 후드를 하고 여기다가 싱크볼을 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니 소장님, 요거 디귿자로 하면 안 될까요? 좋은 방식은 아니에요. 11자 주방이 저렴하고 주방 가구가 저렴하고 효율적입니다. 효율적으로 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문 열고 나갈 수도 있게, 그리고 창은 이렇게 이렇게 더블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그래서 색깔을 좀 칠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화장실은 동시에 두 명이 쓸 수 있는 화장실로 이렇게 가고, 방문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는 거죠. 여기는 붙박이장, 옷장을 놓으면 되겠죠. 여기는 이제 세면대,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거죠. 여기는 샤워 부스, 그 다음에 변기, 문을 달면 되죠. 그래서 동시에 두 명이 쓸 수 있는 화장실이 완성이 된 겁니다. 방이 하나 완성됐죠? 창고, 아니 창고가 아니라 현관. 현관에 이렇게. 아니 소장님, 현관이 좀 커야 되지 않나요? 현관이 좀 커서 팬트리도 만들고 그러면 어떨까요? 그러면 여기를 늘리시면 되죠. 원하는 만큼만 현관이라는 공간이, 아니 여기까지 다 늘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창이 일로 나고 창이 일로 나고 일로 나도 되잖아요. 요 방창은 남쪽으로 굳이 할 이유는 없다. 그러면 현관문이 요로 열리면 되는 거죠. 요로 들어가고 요로 들어가고 신발장 놓고 여기는 팬트리가 되면 되는 거예요. 팬트리. 그래서 이렇게 뭐 끊어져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끊어져서 팬트리, 여기는 옷도 걸고 가방도 놓고 그런 창고 문이 되면 되겠습니다. 현관에 이런 창고가 있으면 편하죠. 여기에 공간이 좀 있으니까 여기다 세면대를 하나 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손 씻고 들어와! 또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창하고 창, 여기도 창, 환기용 창, 여기도 창, 창, 문 뭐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주방은 그냥 11자 주방을 하고 냉장고 좀 튀어나오겠죠? 후드하고 싱크볼을 정가운데 받고, 아니면 여기야 여기 테이블을 놔서 여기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주방 공간도 훨씬 만듭니다. 그래서 거실을 포기하자. 14평 정도면 요거가 한 1.5평 늘겠네요. 그럼 15.5평으로 되겠네요. 우루과이 평면도 좋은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